빨리 촬영하자, 빨리 와.
짜자자. 나 본가 갔다 왔어.
뭐야 이거? 졸업 앨범 갑자기 왜?
아니 저번 주에 나랑 곽튜브랑 동창이랑 안 믿었잖아. 그래서 그 증빙하는 자료 갖고 왔다고. 우리 배정중학교 폐교됐어.
없어졌잖아.
<clears throat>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에이? 우리 학교.
없어졌어.
아, 그런 건 좀 언급 안 했으면 좋겠어. 역사 속으로, 추억 속으로 갔다고. 우리 진짜 우리 학교 다닐 때 진짜 이렇게 했거든. 여기서 이제 뺨 계속 맞는 거야. 머리 긴 애들. 진짜 중요한 건 내가 몇 번인 줄. 네, 봐봐.
어?
다른 친구들 그냥 찍잖아. 나 왜 이러냐? 애들 그냥 다 일자로 서 있는데 내 혼자 왜 이러냐? 아, 준빈이 여기 있네. 어쨌든 오늘 준빈이와 함께 했던 그 추억들을 한번 나눠볼게요. 그 논란 잠재워 드리겠습니다.
논란이라도 있으면 좋겠다.
준빈아 잘 지내지요? Let's go. 아, 원래 저기 바로 옆이거든? <laughs> 지금 옆에 봐봐.
요즘 뭐 문 닫는 집만 찾으러 다녀?
근데 두 번째 집이 여기서 크게 안 멀어. 일단 바로 이동하자고. Let's go. 아씨, 아까 좀 실패를 맛보고 와가지고 약간 불빛 보이는 거 보니까 연 거 같은데 열은 갑다. 그래서 맛있게 먹어보겠다 식사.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잔치국수 하나랑요, 칼국수 김밥 세트 하나 요렇게 주시겠어요? 야, 여기가 칼국수가 4,000원밖에 안 하고 1,000원만 더 주면 김밥 같이 나오고, 잔치국수도 4,000원, 비빔국수 5,000원, 수제비 5,000원. 어쨌든 국수나 칼국수 뭐 개이득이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응, 궁금한 거 있어. 배정 중에 또 유명한 사람. 곽튜브 유명해. 요리하는 김과장 유명하고.
아, 나도 진짜 모르겠다. 한번 쳐볼게. 배정중학교 쳐봐요.
중학교 배정 방식 말고 배정중학교. 중학교 배정 방식이라고. 개빡치네 또. 아, 식인데 유명하게 비리로 구속됐다. <laughs> 이 사람 폐교 사유 노화와 교사 채용 비리. 그러니까 이 있었다니까 우리. 돈 이체했습니다. 와, 씨, 9,000원에 이렇게 먹는다고?
가자.
따봉. 아, 배부르다. 근데 칼국수 좀 단점이 있다고. 밀가루라서 배가 빨리 꺼진다고.
그 멘트 똑같은 거 아니야?
노렸어. 이 골목이 주말 되면 어른들의 당근마켓이라 해야 되나?
아, 요마야. 말 맞습니다. 아, 라이타구나. <laughs>
부끄러우세요? 컴퓨터도 팜 전자레인지 햄버거 없나? 아, 찾았다. 사장님, 계산예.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거 알지? 봐봐. 정체 모를 패티 안에 케찹에 피클에.
맛있어 보이는데? 어디가 우리?
바로 여기다. 대배정중학교. 와, 진짜 고마이다. 맞지? 솔직히 우리 배정중학교야. 스탠드 여기 사이에서 이제 아침에 이렇게 있으면 쌤 그 한 명이 와서 뺨 빡빡 하면서 쓰러지는 거지.
왜 자꾸 때려?
우리 이 학교는 좀 빡셌어 우리는. 근데 운동장이 우리 안 커서 여기서 1, 2, 3학년 체육대회 다 하거든.
그래서 선수로 뛴 적이 있습니까?
난 다 선수지. 이걸로 이미 선수지 나는 옛날부터. 근데 내가 이 부분이 영상이 나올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좀 가볍게 봐줬으면 좋겠어요. 예. 내가 나온 학교가 여기고, 아, 알고 보니까 내 동창이 그런 사람이 있었구나, 요 정도. 예.
학교 거의 폐교되고 10년 만에 왔는데 기분이 어때?
없어. 나도 중학교 크게 좋은 추억이 없다. 나도 개인 가정도 있었고 뭐 많은 일들이 있어서 나는 중학교 시절이 크게 막 즐거웠다는 생각은 하나도 안 드는 것 같아.
맞네. 중학교는 모임 없어?
중학교 모임 없어. 결혼식 할 때 중학교 친구 딱 한 명 왔다.
중학교 모임이 이제 준빈 씨랑 둘이 하면 되겠네.
준빈아 잘 있어? 우리 동창 모임 할래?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보자고. 싸울.